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중법사입니다. 한 2, 3주? 2, 3주 만에 또 영상을 남기는 것 같아요. 좀 자주 영상을 남기려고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유튜브 영상이라는 게 <laughs> 강의만 해서 그런지 유튜브 영상은 되게 좀 낯선 것 같아요. 약간 피드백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게 또 받아주고 이렇게 없어서 혼자 얘기하는 것 같아서 조금 낯설어요. 그래도 또 우리 주차연 주식차트연구소 채널도 오픈이 됐고, 해서 저도 한번 꾸준히 한번 계속 남겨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그럼 11월장 한번 돌아볼까요? 네, 11월장은 실상 좀 하락 추세의 장이었죠. 네, 지수가 간단히 지수를 한번 볼까요? 자, 지수를 보게 되면 뭐 코스피보다 뭐 코스닥을 보죠, 위주로. 8월 달에 저점을 만들고 이 저점에서 반등을 또 했고 또 여기서 이만큼 반등을 했습니다. 그게 11월, 10월 말까지였죠. 그리고 11월 달 들어와서 11월 달 딱 들어오자마자부터 계속 하방으로 지수가 밀리는 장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11월장 이런 장에서도 수익을 내셨다면 잘 하신 겁니다. 네, 잘 하셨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잘 하셨다. 뭐 저도 수익이긴 하지만 뭐 만족스러운 결과는 아니에요. 네, 이번 달은 네, 조금 더 벌었어야 되는데 조금 신규주하고 또 그 다음에 SK 바이오팜 관련주 그런 관련주만 강하게 움직였던 장, 또 이낙연 총리 관련주가 뭐 금요일날은 투매가 좀 나왔지만 전체적으로 그런 종목들 위주로만 강했고 나머지 종목들은 여타 종목들은 조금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네, 그래서 종목 장세이기 때문에 지수가 밀려도 분명히 상승하는 종목, 강한 종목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지 리스크를 줄이고 보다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 뭐 이 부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뭐 이 구간이라든가 또 아니면 이 전체 상승한 구간에 어떤 또 뭐 이런 구간, 그러니까 600포인트라든가 요런 데도 600포인트 아니면 지금 이 구간이 어느 정도죠? 620포인트? 네, 이 구간까지도 다 충분히 열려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조금 지금은 비중 베팅보다는 현금을 좀 많이 확보해 두시고 그 다음에 조금 안전하게 매매를 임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2월장, 또 12월장은 뭐 대주주 그리고 세금, 예, 세금 문제 때문에, 양도소득세 세금 때문에 아마 12월 달은 전체적으로 또 장이 그닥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예. 그래서 상승보다는 좀 하락을 염두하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늘의 주제는 과연 전업 투자자 이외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주식 매매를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포인트를 잡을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보통 전업 투자자분들은 뭐 분봉의 움직임이라든가, 우리가 뭐 분봉의 움직임이야, 뭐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어, 아니면 뭐 지금 매수세가 따다닥 들어와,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했어, 거래량 터졌어, 거래량 죽는데 뭐 더 이상 밀리지 않아, 매수해볼까, 여러 가지 보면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자기 본인의 스킬을 가지고. 그런데 직장인 분들은 이 시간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어디서 뭐 지금 얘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 지금 뭐 지수가 좋은지 나쁜지 잘 확인할 수 있는 게 있는 것이 쉽지는 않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과연 어떻게 매매하는 것이 조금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오늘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한번 창을 한번 보고요. 자, 우리는 보통 주도주 매매 이런 걸 많이 합니다. 그렇죠? 주도주라는 것은 거래대금이 뭐 1,000억 이상 빵빵빵 터지면서 뭐 상한가를 갔어요. 어떤 테마의 대장주, 한 가지 재료로 여러 종목들이 동반 상승하면서 그 종목의 어떤 대장격인 종목, 그런 종목을 우리가 이제 대장주라 그러고 주도주라 그럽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던 상한가를 안 갔던 일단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죠. 뭐 상한가라고 칩시다. 그러면 이 꼬리도 있을 수 있고요. 아래 꼬리, 윗꼬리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를 갖다가 우리가 한번 4등분을 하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꼬리를 제외한 몸통만 4등분을 정확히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몸통만. 자, 4등분. 4등분 해봐요. 그러면 이 4등분 했을 때 바로 여기가 만약에 뭐 4분의 1 지점이다. 여기가 4분의 1 지점이다. 그러면 여기가 4분의 2 지점이겠죠? 4분의 2 지점. 그리고 여기가 4분의 3 지점이에요.
그쵸? 4분의 3 지점. 그러면 이 절반 부분과, 이게 절반이죠. 절반 부분과 4분의 3 지점을 다시 3등분을 해봅니다. 하나, 네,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하나, 둘, 셋. 그러면 여기를 갖다가 우리가 지금 윗구간이 하나 있죠? 요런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4분의 3 지점과 이 4분의 3 지점과 절반 부분을 다시 3등분한 부분의 요 윗구간, 이 구간을 매수 포인트로 잡고, 또 그 다음 요 아래 구간, 이 아래 구간, 여기 요 구간은 손절 라인으로 잡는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매수로 잡고 여기는 손절로 잡는다. 손절로 잡는다. 어휴, 글씨가 안 써지네요. 네, 손절로 잡는다. 네, 요게 일단 기본적인 우리가 포인트를 잡는 거예요. 이거는 아마 예전에 제 강의할 때 파파라인이라고 배우신 분들은 다 배운 내용이죠. 배운 내용입니다. 근데 거기보다는 뭐 자세하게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최대한 비슷하고 간단하게 원리를 알 수 있게끔 설명을 해드릴게요. 기존에 이제 보면 정확한 거는 이렇게 있어요. 네, 이렇게 정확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거는 요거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좀 넘어가고 그 다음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종목을 한번 볼게요. 네. 자, 이번 주 뭐 좀 강했던 종목 위주로만 몇 종목 보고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강했던 종목은 옴니시스템이라는 종목이었어요. 그쵸? 자, 옴니시스템. 뭐 스마트 시티 관련주로 해서 강하게 올라온 종목인데요. 지금 보면 이 전고점을 강하게 뚫어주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박스권, 이 아래쪽 박스권을 돌파를 해주면서 또 여기 저항대였던 이런 구간들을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한 뭐 1,000억에 가까운 상한가가 나왔죠. 네. 자, 이날 봅시다. 이렇게 이날이에요. 자, 제가 지금 설명드린 대로 한다 그러면 여기 지금 꼬리가 있잖아요. 꼬리가 있어요. 자, 과연 세력의 물량이 어디서부터 들어왔을까? 우리가 계산한 거예요. 자, 전일 저가가 여기입니다. 전일 저가 여기. 그리고 갭을 이렇게 뛰어가서 빵 올라갔죠. 그러면 요런 구간, 자, 아니 팁이에요. 네, 갭이 있는 구간에서는 갭을 다 채워주는 거예요. 이게 다 몸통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다 몸통. 여기서부터 세력이 들어온 거다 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갭, 갭봉. 네, 갭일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4등분을 그려줍니다.
4등분을 그려줬죠. 그리고 아까 뭐라 그랬죠? 이 4분의 3 지점을 다시 3등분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럼 매매 포인트는 어떻게 돼요? 여기가 하나가 나오고, 여기가 하나 나오고, 여기는 손절 라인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그죠? 네. 여기가 매수 포인트, 여기가 손절 포인트. 자, 그러면 이날 상한가 갔을 때 한번 볼게요. 움직임을. 이렇게 해서 아침에 갭을 떠가지고 상한가를 딱 갔어요. 자, 직장인분들은 딱 이렇게 해서 기준봉이 나왔어. 아, 얘가 주도주 같아. 얘는 이제 내가 내일 매매해봐야지 라는 생각이 든다면 다음날 매수를 어디서 할 수 있느냐. 2130원. 여기죠? 요거 2130원 위타점, 그리고 분할 매수 타점 2090원 부근. 네, 요 정도 라인 나와요. 그쵸? 2090원 정도. 그리고 2047원인데 2050원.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됩니다. 자, 매수의 영역, 그리고 여기는 손절의 영역. 자, 나는 몰라. 매수되면은 되는 거고, 아니면 손절하자. 이렇게 편하게 릴렉스하게 생각을 하고 매수를 걸어놓는 겁니다. 네. 다음날, 어우, 갭을 굉장히 많이 떴습니다. 그쵸? 다음날 갭을 한 4%밖에 안 떴네요. 예. 갭 4%, 고가는 7%. 그리고 떨어지기 시작하죠. 자, 떨어집니다. 자, 직장인분들은, 전업이신 분들은 이 떨어지는 데에서도 수익을 내세요. 그쵸? 떨어지는 거 보고 다시 여기서 돌아 나갈 때 한다든가, 아니면 떨어질 때 어느 상한가의 종가분에서 또 들이댄다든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업이지 않으신 분들은 이거를 보면서 하기 어렵죠. 그래서 자, 나는 매수를 걸어놨단 말이죠. 자, 매수가 안, 아유, 다음날 돼야 되겠네요. 그쵸? 자, 이날은 안 왔습니다. 그러면 저기 1일차고 이제 2일차의 날이네요. 네, 다음날. 다음날도 유효합니다. 다음날도 유효해요. 자, 다음날 매수돼서 올라갔네요. 자, 결국에는 1일차에서는 오지 않았고요. 2일차에 왔습니다. 물론 좀 때리고 와서 좀 찜찜하긴 하지만 매수를 걸어놓고 기다렸다면 저가 대비 반등이 얼마나 나왔나요? 이 친구가. 옴니시스템이 저가 대비 반등이 대략 12% 정도 나왔기 때문에 아마 매수가 분할 매수가 된다고 쳤을 때, 뭐 다음날 뭐 분할 매수가 된다면 뭐 다음날 여기서 시가에서만 팔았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한 4% 이상, 예, 수익은 챙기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른 종목을 한번 볼게요.
코리아 에셋 투자? 네, 이 종목도 좀 강했죠. 신규주예요. 네, 왜 또 신규주를 보냐면 이번 주에 워낙 최근에 그 신규주 테마가 강했기 때문에 신규주 위주로 한번 보는 거예요. 자, 얘는 지금 두 가지의 포인트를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신규주는 또 하나 포인트예요. 신규주는 맨 아래 꼬리까지 넣어줘야 돼요. 신규 상장 첫날에 이 아래 꼬리는 이 아래 꼬리마저도 세력이 만든 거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신규 상장 첫날. 그래서 자, 얘가 이날이에요. 이날 장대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장대봉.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됐겠죠? 그래서 여기를 기다리고 있어. 근데 다음날 양봉이 나왔어요. 그럼 연속된 양봉은 묶어줘라. 묶어줘라. 자, 그러면 매수 포인트가 여기하고 또 여기를 3등분한 자리, 요런 자리가 되겠죠? 요런 자리. 그러면 매수 포인트를 요렇게 잡고 있을 거다. 그러면 첫날 안 왔어요. 둘째 날 안 왔어. 3일차에 왔다가 올라간 케이스가 됩니다. 그쵸? 3일차에 왔다가 올라간 케이스가 돼요. 예, 저도 여기서 매매를 하긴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서 다음날 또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건 뭐 수익이 뭐 어마어마했겠죠. 만약에 뭐 30% 때리긴 했는데, 중간에 뭐 한, 이 30%에 10분의 1만 먹어도 3%니까요. 네. <laughs> 아무튼 여기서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재차 전고점을 넘는 이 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 봉을 한번 다시 보자고요. 자, 또 이것도 나중에 제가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중간에 또 돌파봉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돌파봉은 이틀까지만 유효합니다. 이틀. 네, 여기서 요렇게 라인을 잡을 수 있죠. 연속된 양봉이니까 요렇게, 예, 요렇게. 자, 요렇게 잡을 수 있겠죠. 자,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라인을 매수 포인트를 여기, 그리고 요거를 3등분 했을 때 대충만, 네, 대략적으로만 이렇게 할게요. 3분 했을 때 요렇게, 여기는 손절 라인. 그러면 다 치우면 그게 요날입니다. 요날이에요. 다시 기준봉이 나온 게. 자, 12,440원? 12,440원. 여긴가요? 여기 12,250원. 그리고 손절 라인은 12,050원. 요 정도 되겠네요. 손절 라인. 자, 매수 포인트 뭐 따닥따닥 지금 붙어 있네요. 그쵸? 매수 손절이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손절.
자, 다음날 어떻게 됐나 볼게요. 매수가 됐으려나? 톡 찍고 갔는데? 글쎄, 이건 매수됐다고 보기 어렵겠다. 그쵸? 너무 톡 찍고 갔네요. 안 왔네, 또. 예, 요렇게 끝나긴 했네요. 네, 요건 매수가 좀 안 됐을 것 같아요. 예, 너무 톡 찍고 갔기 때문에 이날 제가 매수했던가? 이날 매매했던가? 기억이 안 나네. 한번 볼까요? 했던가? 아, 이날 매수 못했네요. 여기서 그냥, 예, 여기서 그냥 저것만 했네요. 치고 치고만 했네요. 자, 아무튼 요건 매수가 안 됐을 것 같아요. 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바이오랜드 볼까요? SK 바이오랜드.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이제 연속된 양봉이었잖아요. 이렇게 연속된 양봉. 자, 양봉이 나와서 나는 기준봉이 나왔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리고 다음날 기다렸는데 안 왔죠. 그리고 연속된 양봉은 묶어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묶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묶어주면 이 묶어준 거에 또 요렇게 4분의 1 자리와 4분의 3지점 여기와 또 3등분한 자리, 요 자리, 그리고 손절 라인 이 자리, 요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자, 요렇게. 그러면 이 기준봉이 나온 날 볼게요. 요렇게 기준봉이 나온 날이 이날입니다. 그쵸? 그리고 딱 이렇게 됐어요. 그럼 직장인분은 23,100원, 23,200원 여기죠. 네, 그리고 22,300원, 22,300원. 요 가격이에요. 요 가격. 그리고 21,450원. 네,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되겠습니다. 매수 포인트, 손절 포인트. 네. 매수 후, 매도는 글쎄, 이렇게 어떤 급등주 같은 경우는 보통 때리면 저가 대비 7%, 4에서 7% 이상은 빵빵 때리기 때문에, 저가 대비하면 4%부터, 매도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면, 다음날 개팔하겠네요. 자, 안 왔습니다. 자, 왔어요. 자, 매수가 됐네요. 자, 두 개가 매수가 됐네요. 자, 저가 대비 몇 프로? 어휴, 깐당깐당하네요. 어휴, 깐당깐당. <laughs> 손절 깐당깐당하다. <laughs> 손절 깐당깐당하다가 여기서 뭐 매도에서 9%가 나왔기 때문에 저가 대비 10% 정도 때렸기 때문에 여긴 뭐 봤을 때는 제가 여기서 팔았을 것 같아요. 그쵸? 예, 분할 매수 된 다음에, 여기서 분할 매수 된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 올라갔을 때 여기서 매도가 됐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근데 보면 여기를 계속 지켜주면서 뭔가 계속 때리는 모습이 계속 나오죠. 이렇게 지켜주면서 때리고 지켜주면서 때리고 이런 모습이 나온다는 거 머릿속으로 한번 기억을 좀 해보시면, 아, 어떤 이런 매매 포인트를 한번 이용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뭐 티움바이오 마지막 한번 볼게요. 자, 연속된 양봉 4개입니다. 자, 연속된 양봉 4개는 신규주는 아래 꼬리부터 묶어줘야 된다. 자, 이렇게 되겠죠? 네, 요거는 여러분이 한번 각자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매매 포인트는 아마 이날 매수가 됐을 거예요. 그쵸? 이날 매매 포인트는 요 두 군데가 매매 포인트가 되며 이날 됐겠죠? 이날이 언제예요? 아니, 이날 아니면 이 다음날 됐을 수도 있을 거고요. 여기 한번 아마 여러분들의 매매 포인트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직장인분들을 위한 간단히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요. 최근 종목이라든가 또 예전에 강했던 종목들 위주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차트를 돌려보시고, 이 매매 방법이 100% 맞는다? 아니에요. 100% 맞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 원칙이 있죠. 손절할 수 있는 자리, 그 손절 원칙을 지키신다면 보다 조금 리스크를 줄이면서 직장인들에게 유용한 매매가 될 수 있으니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11월장 매매하시느라고 너무들 고생하셨고요. 주말 푹 쉬시고 12월장이 이제 새로 시작되잖아요. 혹시나 손실이 나신 분들은 너무 이렇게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12월장 또 희망차게 또 화이팅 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저 비중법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어떤 매매 방법 아니면 유용한 포인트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